하나님께서 오늘 주실 말씀은 이사야 삼십구 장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삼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교독합니다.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 함을 듣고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를 인하여 기뻐하여 그에게 궁중 보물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와 보물고에 있는 것을 다 보였으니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가로되 그들이 원방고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이사야가 가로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보물은 보이지 아니한 것이 하나도 없나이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열조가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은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네게서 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에 환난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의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또 가로되 나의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아멘. 유다 왕 중에 히스기야 왕은 아주 경건한 왕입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에 보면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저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히스기야 왕처럼 경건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고 할 만큼 히스기야는 경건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경건한 왕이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절망적인 병에 걸린 히스기야가 너무 낙심하여 있는 상황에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가 오더니 죽고 병상에서 내려오지 못한다는 오히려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히스기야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의사를 부르라든지 좋은 방법을 찾아보라고 하지 않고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통곡을 하면서 나를 간절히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기도에 몰두한 것이죠. 벽으로 얼굴을 향한 것이나 통곡을 하는 것은 하나님께 몰두하는 자세입니다. 그렇게 몰두하니까 하나님께서 즉시 응답하셨습니다.
기도에 몰두하면 최고의 행복이 있습니다. 기도하면 행복한데 몰두하면 더욱 행복합니다. 히스기야처럼 기도에 몰두해서 응답받고 축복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히스기야 왕의 실수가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들었다가 살았다는 사실이 유다뿐 아니라 이웃 나라까지 소문이 쫙 돌았습니다. 특별한 일은 이렇게 소문이 잘 퍼지는 것이죠. 소문이 얼마나 빨리 퍼졌는지 모릅니다. 말없는 말 천리 간다고 하죠. 왕이 죽을 병이 들었다가 기도로 살았다는 소문이 급속도로 퍼져서 이웃나라에까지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이 들었었는데 기도하여 살게 되었다는 그 치료의 치유의 소식이 퍼졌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자기를 높이는 교만을 범한 것이죠. 교만해서 하나님께 오히려 책망을 받습니다. 교만은 하나님에 대한 교만과 또 사람에 대한 교만의 모습이 좀 다릅니다. 사람에게 대한 교만의 모습은 사람을 무시하고 또 멸시하고 잘난 척하는 것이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죠. 사람 앞에 교만하면 인간관계가 무너지고 또 친구도 없어지고 또 삶에서도 성공하기가 어렵습니다. 강철왕 카네기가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서 링컨 대통령의 정책들에 대한 각각의 장단점을 분리하여 신랄하게 비판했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에 평소 링컨을 존경해왔다는 한 여성 청취자로부터 그가 주장한 몇 가지 이야기가 사실과 다르다는 내용과 함께 그것을 증명하는 자료가 한 통의 편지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사실을 제대로 확인하지도 않았다며 오히려 카네기를 비판, 비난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베스트셀러를 만들어내며 강연도 많이 했던 카네기는 자신의 명성에 먹칠을 당하는 것에 참을 수 없는 모욕을 느꼈습니다. 감정이 격해진 그는 즉시 그녀와 똑같은 어투로 비난과 경멸의 답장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편지를 다 썼을 때 이미 비서는 퇴근했다고 합니다. 다음날 아침에 편지를 붙이려고 책상 위에 놓아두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그 편지를 다시 한번 읽어본 그가 얼굴이 오히려 빨개졌다고 합니다. 자신이 옹졸하고 교만하게 느껴졌던 것입니다. 어제는 내가 너무 흥분한 것 같구나. 아무리 화가 나는 일도 하루가 지난 뒤에 별것 아닌 것을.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책상에 앉아 다시 편지를 쓰기 시작했는데 다시 쓴 편지에는 놀랍게도 그런 충고를 해주어 고맙다는 말과 함께 자신의 생에 있어 가장 좋은 친구로서 기억에 남을 것이라는 사랑에 넘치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그 일을 계기로 그는 화가 나는 일이 있으면 늘 하루가 지난 다음 다시 생각해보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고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곤 했다고 합니다. 화가 났을 때 자신에게 하루만 시간을 주십시오. 하루가 지난 뒤에 또 화가 나면 화를 내십시오. 그것이 너그러운 사람이 되는 비결입니다. 조금만 마음을 낮추고 겸손하여지면 사랑을 받고 또 모든 일이 순탄하여집니다. 그리고 성공하게 됩니다. 사람 앞에 우리는 더욱 겸손해져야 하겠죠. 그렇다면 하나님께 교만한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 앞에 교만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다는 것은 자기 힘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하나님 앞에 교만한 행동입니다. 우리들도 교만한 사람은 도와주기 싫죠. 어떤 사람은 죽어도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존심이 너무 강해서 말이죠. 그리고 혼자 죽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교만하여 기도하지 않으면 죽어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겸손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 기적의 사람이 됩니다. 성경의 위대한 능력의 사람들은 그 특징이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는 기도하여 홍해를 갈랐고 엘리야가 기도하면 비가 안 오기도 하고 비가 오기도 했습니다. 에스더가 금식하며 기도하면 왕이 감동하기도 했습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하면 대적이 물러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죽을 병에서 놓여 살기도 했습니다. 기도는 기적인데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교만하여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기도 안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교만하다는 것이죠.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도움이 너무 큽니다. 겸손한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겸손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존경하고 또 칭찬합니다. 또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께 겸손히 기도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을 자랑하고 또 하나님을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교만을 거울 삼아 겸손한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